기존의 old한 syntax는 가라. 독해력을 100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요코노코 신택스 강좌는 신개념 구문독해 학습서로서 요지코드와 글의 논리적인 전개 방식을 나타내는 논리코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직독직해 능력, 속독속해 능력, 어휘 문맥 추론 능력을 극대화시켜주는 명품 구문 학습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슴 펑펑 머리 쏙쏙 핵심만을 콕콕 찍어주는 요코노코 신택스. 항상 끊어읽기 기본 단위인 의미그룹 기본 패턴 10가지를 먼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구문은요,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하는 전문가의 의견 인용의 독해 활용 기법이 되겠습니다. 언제 글쓴이나 필자가 언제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을 하느냐면, 필자는 자기의 생각이나 주장을 엄청나게 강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전문가의 의견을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토머스 쿤이라는 사람은 that절 이하라고 언급을 했다. that절 이하라고 말했다. that절 이하라고 주목했다. that절 이하라고 주장했다. 이런 내용을 쓰면은 필자는 요 전문가의 의견을 뭐 하는 거예요? 인용을 해서 자신의 생각 주장을 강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야는 뭐가 된다? 요지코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구문은요, 이제 무생물 주어의 이제 해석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생물 주어는요, 우리말의 부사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대부분 거의 이유나 조건이나 양보 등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럼 무생물 주어 구문의 목적어는 뭐다? 우리말의 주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 주어로 번역하면은요, 아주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번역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오늘의 구문 원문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의미 그룹으로 이렇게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어휘 체크예요. Identification이라는 단어는 식별 또는 인지를 의미하는 단어고요. 이 단어는 핵심 다의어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학 지문에서는 이 패러다임이라는 단어가 종종 나와요. 그럼 이 패러다임이라는 것은 뭐를 의미하는 것이냐? 패러다임은 바로 어떤 이론의 틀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론의 틀을 의미하는 말인데, 이게 typical pattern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엇인가의 전형적인 틀, 전형적인 패턴, 일반적인 패턴을 패러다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rationalization이라는 단어는 이론적으로 뭔가를 설명하는 것을 의미해요. 이론적 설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reduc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reduction이라는 단어는 뭐 축약한다 또는 뭐뭐로 바꾼다. 이게 뭐뭐로 바꾼다라는 얘기는 뭐뭇이 된다라는 얘기죠. 뭐 환산시킨다. 환산. 그거를 바로 reduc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핵심 다이어트 강의죠. identifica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이 iden이라는 단어는 순수한 영어에 바로 same에 해당이 돼요. 이 same의 의미가 뭐예요? 동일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동일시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동일시한다라는 얘기인데요. 1번에 보면은 이제 identify A with B가 나와 있죠. A와 B를 동일시하는 겁니다. A와 B를 동일시하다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환경을 한번 봅시다. 어떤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어요. 운전을 했습니다. 근데 이 광경을 이제 경찰관이 봤어요. 단속을 했습니다. 경찰관이. 그럼 경찰관이 이 운전을 한 사람에게 뭐를 요구합니까? 뭐의 제시를 요구하죠? 바로 신분증을 제시할 것을 요구하겠죠. 그리고 신분증과 운전한 사람의 실물이 같은가를 비교를 하죠. 이런 환경에서 이 identify라는 동사가 누구누구의 신원을 확인하다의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바로 identification이 신분증의 의미로 활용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원이라는 단어는 뭐예요? identity라는 말을 쓰는 거죠. 신원, 신분. 그래서 누구누구의 신원을 확인한다는 얘기는 바로 그것을 식별한다는 얘기고요. 사람을 식별한다는 얘기는 누구누구를 알아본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떤 사물을 식별한다는 얘기는 그 사물을 이해를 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의 신원을 확인하다, 식별하다, 그리고 알아보다, 이해하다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바로 identify라는 동사입니다. 그럼 이거의 명사꼴은 identification은 신분증 또는 동일시의 의미로 써요. 동일시의 의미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identity라는 단어는 뭡니까? 신원, 신분, 정체성의 의미로 주로 해석이 되는 매우 유용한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미그룹 끊어 읽어보겠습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야가 동사죠? 야가 주어가 되고요. 이 동사의 목적어가 바로 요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that절의 주어가 야고요. 야가 동사가 되겠죠? 예, 전명구 괄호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다음에 또 다른 전명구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without이라는 전치사가 나와 있네요. 예, 여기서 요까지가 되겠죠? 예, 전치사 without 뒤에 동명사 구조가 이와 같이 두 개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produce와 agree on이라는 단어의 목적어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겁니다. 목적어에는 명사, or, 명사, 전명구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두 번째 문장은요. 여기 동사가 나와 있네요. 앞에 나온 명사가 뭐요? 주어죠. 명사 뒤에 전명구, or 다음에 역시 전명구. 이때 5번 agreed reduction to rules라는 단어는 바로 lack이라는 명사를 수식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prevent이라는 동사는 뭐랑 nexus 관계를 이뤄요? from이라는 전치사와 바로 연결 관계가 된다는 얘기예요. Nexus 관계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의미 그룹으로 끊어 읽는 훈련을 영어 기초가 약한 학생들은 항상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한 해설을 해드릴게요. 이 지문에 대해서. 전문가의 의견 인용은 뭐다? 바로 main idea가 된다. Main idea가 된다. 언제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을 하느냐? 필자의 생각 주장을 강화시키고 싶을 때. 강화시키고 싶을 때. 이게 토마스 쿤은 that절 이하라고 뭐 했다? 주장을 했다는 얘기예요. 과학자들은 뭐다? 동의할 수가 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어떤 패러다임을 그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뭐 없이도 agree on이라는 표현은 뭐예요? 어디 어디에 합의를 보다 일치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서로 의견이 일치하지 않고도 또는 produce를 시도하지 않고도 뭐에 대해서 agree on하고 produce를 하느냐? 이거 보세요. 그 패러다임에 대한 패러다임을 완벽하게 해석하지 않고도 또는 패러다임에 대한 그 이론적 설명을 완벽하게 하지 않고도 그 패러다임을 뭐 할 수 있다? 식별하고 이해를 하는데 그냥 동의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패러다임을 뭘로 본다는 얘기예요. 이미 받아들여지고 있는 하나의 이론의 틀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기준적인 표준적인 해석이 없다 할지라도 또는 합의된 규칙이 없다 할지라도 패러다임이 연구를 이끄는 거죠. 연구를 이끄는 것을 방해할 수가 없다라고 그랬죠. 다시 한번요. <clears throat> 어떤 기준적인 표준적인 해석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고 합의된 규칙이 없다 할지라도 패러다임이 연구를 이끄는 것을 방해할 수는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제 메인 아이디어라고 그랬죠. 메인 아이디어. 전문가의 의견을 인용을 했다. 그럼 전문가의 의견은 뭐다? 메인 아이디어라고 그랬죠. 이 얘기는 뭐냐면 과학 연구에서 이 패러다임이라는 것은 바로 연구를 이끄는 어떤 기능적 측면이 있다. 그런 연구를 이끄는 역할을 한다가 이 글의 메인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무생물 주어의 해석법이죠. <clears throat> 무생물 주어는 우리말에 어디에 해당이 된다? 부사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유나 조건이나 양보 정도로 번역이 돼요. 그리고 목적어는 우리말에 뭐에 해당이 된다? 주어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주어를 부사로 번역을 하고요. 이 목적어를 뭐로 번역한다? 주어로 번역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표준적인 해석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고 합의된 규칙이 없다 하더라도 패러다임이 연구를 이끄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양보입니다. 물주가, 무생물 주어가 양보의 의미를 갖는 경우는 대부분 부정어가 있는 경우예요. 대부분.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은요. 얘를 뭐로 번역한다? 주어로 번역하고 주어를 부사로 번역을 하면 됩니다. 그 남자는 만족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여기 부정어 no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부자가 된다 할지라도. 두 번째입니다. 그 지도를 한번 힐끗 보기만 하더라도, how 이하를 설명하는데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How 이하가 뭡니까? 어떻게 그리스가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도 먼저 문명화가 됐는가를 충분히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보세요. 건강이 나빴기 때문에, 또는 가난했기 때문에 목적어를 뭐로 번역하자? 주어로 번역하라고 그랬죠. 선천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 예술가이자 음악가는 what 이하를 accomplish 할 수가 없었다는 얘기네요. 저절로 번역이 되죠. 건강이 나빴기 때문에, 가난했기 때문에 타고난 능력을 갖고 있는 예술가이자 음악가는 what 이하를 뭐 할 수 없었다? 성취할 수가 없었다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What 이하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가 할 수도 있었던 것을 다른 환경이었었더라면, 다른 환경은 바로 뭐를 의미합니까? 건강이 좋고 부유하다라는 얘기예요. 이거 이제 반대편이 되겠죠. 건강도 괜찮았고 만약에 부유했었더라면 그가 할 수도 있었던 것을 성취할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왜? 건강이 나빴고 가난했기 때문에. 세 번째 조건입니다. 이게 조건일 때는 일반적으로 이 동사 앞에 이렇게 조동사가 나오는 경우는 이게 조건으로 번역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건강이 나쁘면 사람은 뭐가 된다? bad tempered가 된다는 얘기예요. 성격이 고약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가난하면 사람은 뭐가 된다? Miserly 된다라고 그랬죠. 이 miserly라는 단어가 바로 구두쇠, 수전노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구두쇠처럼 산다라는 표현에서 이 miserable이라는 단어가 있죠. 여러분들 구두쇠 인생은 어떻게 해요? 돈만 알고 있기 때문에 친구도 없죠. 비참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비참한이라는 단어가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너무나 많이 성공을 하게 되면, 갑자기 성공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뭐가 된다? 매우 careless하게 돼요. 부주의하게 되죠. 그리고 이 boast라는 단어는 뭐예요? 자랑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랑하다. 그러니까 허풍을 떨다라는 얘기죠. 예, 그렇게 되면 부주의하게 되고 굉장히 허풍쟁이가 된다라고 부드럽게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항상 국문학습을 여러분들이 영어 기초를 튼튼하기 위해서는 국문학습을 항상 열심히 하셔야 돼요. 구문학습을 하면 해석 독해 스킬이 습득이 되고요. 어휘 문맥 추론이 가능해지고요. 직독 직해와 숙독 숙해 능력이 극대화가 됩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지인 공유, 알림 설정 꾹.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선생님과 함께 반드시 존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